경기도 수원과 화성 지역에서는 군 비행장 이전이 이번 총선의 주요 쟁점으로 떠올랐습니다. 같은 당 후보끼리도 주장이 다를 정도로 민감한 사안이라 유권자들이 어떻게 판단할지 주목됩니다. 김학무 기자입니다.
우리 공군의 최전방 전투비행단이 있는 수원 공군비행장. 수원과 화성 두 지역에 걸쳐 있는데 자연히 소음 피해가 크고 지역 개발에도 제한이 많아 주민들의 불만이 매우 큽니다. 시민사회단체들이 나서 이전을 촉구하고 있는데 이전 대상지로 거론되는 곳이 다름 아닌 화성 지역. 수원 지역 총선 후보자들은 이전에 찬성하지만 화성 지역 후보들은 찬반이 엇갈립니다.
Round one, fight!
우선 지역구가 비행장과 인접한 더불어민주당 김진표 후보는 비행장을 하루속히 이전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민군 통합 국제공항으로 확대 발전시켜서 추진하면 화성시도 수원시도 모두 윈윈할 수 있으니까 이것이 유일한 대안이다.
반면 화성시장을 역임한 미래통합당 최영근 후보는 비행장이 아닌 지역 경제를 살릴 수 있는 기반시설 조성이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군공항 이전은 접근법부터 잘못됐다. 그래서 아, 앞으로 후세대를 일자리 창출 차원에서 사 차 산업의 첨단기지로서 청정 신도시를 그릴 것입니다.
군공항 이전 최영근만이 막을 수 있다. 막을 수 있다.